오늘 여러분과 나눌 말씀은 시편 육십육 편 팔 절부터 십오 절 말씀 되겠습니다. 시편 육십육 편 팔 절부터 십오 절 말씀. 제 성경은 팔백사십팔 쪽에 있습니다. 또 초소에서 예배 드신 분들도 다 함께 우리 합독하시겠습니다. 큰 목소리로 합독하시겠습니다. 만민들아, 우리 하나님을 송축하며 그의 찬양 소리를 들리게 할지어다. 그는 우리 영혼을 살려두시고 우리의 실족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는 주시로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를 시험하시되 우리를 단련하시기를 은을 단련함 같이 하셨으며 우리를 끌어 그물에 걸리게 하시며 어려운 짐을 우리 허리에 매게 두셨으며 사람들이 우리 머리를 타고 가게 하셨나이다. 우리가 불과 물을 통과하였더니 주께서 우리를 끌어내사 풍부한 곳에 들이셨나이다. 내가 번제물을 가지고 주의 집에 들어가서 나의 소원을 주께 갚으리니 이는 내 입술이 낸 것이요 내 환난 때에 내 입이 말한 것이니이다. 내가 숫양의 향기와 함께 살찐 것으로 주께 번제를 드리며 숫소와 염소를 드리리다. 셀라. 아멘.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여러분과 나눌 말씀은, 제목은 주께서 우리를 시험하시되. 자, 따라해 보실까요? 주께서 우리를 시험하시되 라는 제목을 가지고 여러분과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마돈나 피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독수리가 창공을 비상하기까지는 어릴 때부터 몇 번이고 모진 바람을 맞아 가냘픈 날개가 땅 위에 팽개쳐지는 어려움이 있다. 그것을 견디지 못한다면 제 아무리 독수리라 할지라도 땅 위를 기어다니는 일밖에 못할 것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마돈나 피카는요, 성 프란체스코의 어머니입니다. 성 프란체스코는 방탕한 건달 생활을 했던 청년이었어요. 그는 변화되기까지, 훌륭한 사제가 되기까지는 훌륭한 어머니의 영향력을 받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다 아시죠? 사제. 우리들에게도 독수리같이 창공을 나르는 거장이 되기까지는 많은 연단과 단련이 필요한 것입니다. 어느 시골 마을에 닭이 알을 품어 병아리가 깨어났습니다. 그런데 그 병아리가 다들 잘 자라고 있는데 점점 자라면서 유독 한 마리만 털의 색깔이 생김새와 달랐습니다.
어, 병아리 예쁘죠? 한번 보십시오. 예. 많은 병아리들이 다르게 생긴 병아리 보고 그 병아리 보면서 사람을 치면 손가락질도 하고 왕따도 시키고 따돌림도 시키고, 그렇기 때문에 친구가 없고 놀아주질 않았어요. 혼자 애롭게 그 새끼는 애롭게 먹이를 먹고 왜 나는 쟤들과 다르지 하면서 풀이 푹 죽어서 살아가고 있었어요. 그런데 어느 날 창공에 나르는 큰 새를 보게 됩니다. 그 작은 새끼는 자기도 나르고 싶은 이 마음에, 이 마음속에서 생겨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옆에 있던 병아리가, 예, 넌 저 하늘에 나르고 있는 새와 같다라고 이렇게 말해줍니다. 친구야, 어서 날아봐. 너도 저렇게 날아봐. 너에게는 그것이 어울린다 하면서 격려해 주었습니다. 닭이 품고 있던 병아리 속에 독수리 새끼 한 마리가 태어났던 것입니다. 어떻게 들어간지는 모르지만 태어났어요. <laughs> 드디어 어느 날 독수리 새끼는 멋지게 날개를 펴며 하늘을 나르기 시작합니다. 우리 독수리 좀 보여주실까요? 독수리 멋있죠? 얼마나 멋있습니까, 여러분. 여러분, 우리들 가운데에도 각자의 다른 생각과 모습이 있습니다. 모양도 다르고 생각하는 개념도 다릅니다. 같은 점이 있다면 딱 한 가지, 하나님께서 창조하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창조하실 때 하나님의 형상을 닮게 만드셨어요. 우리들은 모두가 하나님을 형상으로 닮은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믿으십니까? 아멘. 혹시 하나님 보셨습니까? 아멘. 또한 하나님이 우리들의 아버지가 되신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들은 생활하면서 살아가면서 하나님을 잃어버릴 때가 있습니다. 내가 어디서 나서 어디로 가는지 잠시 잊고 열심히 살아가지요. 분명한 것은 세상에 태어난 것도 하나님께서 선택하셨고요, 이 세상에서 끝나면 천국으로 가는 것입니다. 천국은 선택입니다. 우리들의 선택입니다. 믿으면 천국으로 가는 것이고 예수님을 믿으면 천국 가죠. 그러나 믿지 않으면 지옥불에 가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는 천국에 가려는 소원을 가지고 함께 모인 아름다운 신앙의 공동체입니다. 누구는 잘났고 누구는 못났고 할 수 있지요. 그러나 이 성전에 들어오는 순간부터는 똑같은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입니다. 사랑받는 자녀라는 것입니다. 그 점은 우리들을 꼭 기억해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저는 여러분들을 사랑합니다.
미워하고 싶어도 미워할 수 없는 것이 우리들이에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에, 하나님 기뻐하지 아니하시기 때문에 사랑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잠시 사랑에 미워했다가도 빨리 회개하고, 하나님 잘못했어요, 내가 잘못했어요, 그럼 하나님 바로 돌이켜 줍니다. 그게 우리들의 모습입니다. 때로는 속도 상하고 마음도 많이 아프겠죠. 그러나 우리는 참을 수도 있고 인내할 수도 있습니다. 우린 예수님 닮은 모습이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닮은 모습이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때문에 많이 인내하고 참고 계십니다. 끝까지 우리를 돌아오기를 원하시고 바라보시고 참아주시고 지켜주시고 보호해주시고 인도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이번 우리 콜롬비아 단기 선교팀 얼마나 멋지게 돌아오셨습니까? 비가 와서 선교하기 힘들까 봐 어떤 분은 금식도 하고 부르짖기도 하고 밤샘 기도도 하고 우리 모두 합력해서 선을 이루는 그런 아름다운 작품이 되었습니다. 가신 분도 열심히 기도하셨을 것이고요. 그때그때마다 하나님의 역사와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얼마나 저 영상 보면서 너무 기뻤습니다. 눈물이 날 정도로 우리 담임 목사님도 눈물이 나셨다고 해요. 우리 모두가 저 같은 생각을 가졌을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참고 인내하고 다시 일어나고 자신의 부족한 점을 주님께 아뢰고 혼자 힘으로 서지 못할 때는 하나님을 힘을 빌리는 것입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기도입니다. 기도는 하나님과의 대화요, 만나는 시간입니다. 성 프란체스코가 변화된 것은 기도 속에서 주님을 만났기 때문에 그가 변화되었습니다. 그 이전에는 방탕한 건달 같은 그런 한 청년 불과했습니다. 그가 주님을 만났을 때 세상을 보는 관점이 달라졌고 자신이 변화되어 이웃을 사랑하고 노숙자들을 사랑하고 노숙자와 함께 생활을 했고 그들을 안아주었고 그들을 기도해 주었습니다. 그뿐 아니라 나병 환자도 두려워하지 않고 안아주었습니다. 우리 할 수 있습니까? 저는 못할 것 같아요. <laughs> 하나님을 사랑하면서 나병 환자 내가 과연 할 수 있을까? 저 생각해 봤습니다. 이 말씀 준비하면서 저는 못할 것 같습니다. 그러나 언젠간 또 하나님이 주신다면 할 수 있겠죠. 그 힘이 어디서 났습니까? 주님을 만나는 순간부터 생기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주께서 우리를 시험하시되 라는 제목을 가지고 성경에서 말하는 두 가지 시험이 있는데, 첫 번째는 하나님이 주시는 시험과 두 번째는 마귀가 주는 유혹의 시험이 있다고 합니다. 이 말씀 통해 두 가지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시험이 있습니다. 우리 십 절 함께 읽어볼까요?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를 시험하시되 우리를 단련하시기를 은을 단련함 같이 하셨으며.
하나님이 주시는 시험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연단하시고 그 신앙을 더욱 더 성숙시키기 위해 허락하신 시련이라고 합니다. 그 시험에는 우리가 욥을 볼 수가 있는데요. 욥은 온전하고 정직하여 동방의 의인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라고 했습니다. 그에게는 아들 일곱과 딸 셋이 있었죠. 그의 소유물은 양이 칠천 마리요, 낙타가 삼천이요, 소가 오백, 암나귀가 오백, 종도 많이 있었다고 했습니다. 동방 사람 중에 가장 훌륭한 자라고 평판을 받았던 사람이에요. 그는 자기 생일에는 가족들을 초청하여 잔치를 베풀고 아침에 일어나 혹시 자녀들이 죄를 범하였을까 싶어서 하나님께 욕되게 하였을까 하여 그들의 명수대로 하나님께 번제를 드렸던 사람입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가 사단이 와서 욥의 소유물과 자녀들, 종들 모두 쓸어버렸습니다. 오직 남은 것은 아내였습니다. 그때 아내가 뭐라고 했습니까? 이로자가 아니라 한술 더 뜨는 사람으로 욥에게 하나님을 욕하고 죽으라 까지 했습니다. 여러분, 악처는 훌륭하게 만든다 하지 않습니까? 그러듯이 욥의 아내도 얼마나 답답했으면 그렇겠습니까? 우리 이해하겠죠. 하나님께서 사단에게 허락하신 시험이었습니다. 야고보서 일 장 십이 절부터 십삼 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험을 참는 자는 복이 있나니 이는 시련을 견디어낸 자가 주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생명의 면류관을 얻을 것이기 때문이라. 사람이 시험을 받을 때에 내가 하나님께 시험을 받는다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악에서 시험을 받지도 아니하시고 친히 아무도 시험하지 아니하시느니라. 하나님은 주시는 시험은 복을 주기 위함이라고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시련을 견디는 자는 하나님이 약속하신 생명의 면류관을 얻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사람이 시험을 받을 때에 하나님께 시험 받는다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악에서 시험을 받지도 아니하시고 친히 시험하지도 아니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시련을 참고 견디면 하나님의 약속하신 큰 축복을 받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야고보서 일 장 십사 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오직 각 사람이 시험을 받는 것이 자기 욕심에 끌려 미혹됨이니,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시험을, 시험은 자기 욕심에 미혹돼서 끌려서 미혹되어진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누구도 시험하지 아니하시고 연단을 통해 단련하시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우리를 단련하시기를 은을 단련함 같이 하셨으며, 이 의미는요, 불순물, 이, 이 불순한 이물질이 섞여 있는 은광석이라든지 그런 모든 어, 강석을 보게 되면 오랜 재련 과정을 통해서 불순물을 완전히 제거되면요, 구십구 퍼센트 순도가 높은 그런 보석이 되듯이 그런 뜻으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우리를 단련시키게, 우리 하나님 단련시켜서 우리를 순도가 있는 은같이 쓰기 위함이라는 것이죠. 잠언서 십칠 장 삼 절 우리 읽겠습니다. 도가니는 은을, 풀무는 금을 연단하거니와 여호와는 마음을 연단하시느니라. 또 잠언서 이십오 장 사 절, 은에서, 은에서 찌꺼기를 제하라. 그리하면 장색에 쓸만한 그릇이 나올 것이요. 아멘. 하나님은 우리들을 여러 모양으로 마음을 연단하여 우리 속에 있는 불순물을 완전히 제거시키고 주님께서 쓸 수 있는 그릇으로 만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자로 성숙되게 만들어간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욥의 이십삼 장 십 절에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연단을 통해 완전히 불순물을 제거하여 성숙된 고백이 나오게 하였습니다. 아마 이 방법도 우리에게도 하나님 말씀하고 있을 것입니다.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고 우리 입술의 고백이 되게 하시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들이 연단받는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에게 필요한 것, 우리에게 필요한, 필요 없는 생각과 불순물을 제거하고 단련하여 순금으로 쓰기 위함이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작은 시름에도 응답하시는, 우리의 작은 시름에도 응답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의 무엇을 모르시겠습니까? 너무도 잘 알고 계신 분이십니다. 주님을 믿고 구하고 찾고 두드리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이 축원합니다. 두 번째, 연단 뒤에 찾아오는 커다란 축복이 있습니다. 나는 기도하기로 했다. 저자 담트고 길 닦은 교회, 인천에 있더라고요. 한근영 사모가 쓴 책의 내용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기도의 주도권을 하나님께 드려라. 말씀을 붙잡고 진정한 소통의 기도로 나아가라. 성령께 주시는 위로와 힘을 통해 기도는 기쁨이 된다. 광야에 들어선 사람이 해야 할 일은 첫째도 기도, 둘째도 기도, 셋째도 기도입니다. 광야 전체를 아시고 내가 머문 지점도 세세히 아시는 하나님만이 우리를 이 광야에서 가나안까지 인도하실 수 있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아니, 아이러니하게도 고통과 상실과 혼돈의 광야에 들어서면 기도가 안 나옵니다. 몰아치는 비바람과 작열하는 태양이 두뇌마저도 마비시켜 버리는지 우리 몸은 그저 덜 아프고 덜 힘든 곳을 찾아가려는 감각적이고도 방법론적인 요청을 따라 움직일 뿐입니다. 그런데 그 요청을 따라가다 보면 우리 발은 끝내 더 깊은 수렁으로 들어갑니다. 그제야 우리는 이 광야까지는 지으신 창조주의 외부적 도움이 없이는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의 실존과 마주하게 됩니다. 기도하지 않으면 죽는다는 이엠 바운즈의 말이 우리의 리얼한 현실 진단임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내용 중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광야에 들어선 사람에게는 덜 아프고 덜 힘든 곳을 찾아가는 게 인간의 본능입니다. 어느 누가 아픈 곳을 찾겠습니까? 그저 행복하고 평화롭고 풍성한 복을 찾아가기를 원하는 게 바로 우리의 모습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 감각적인 방법론에 움직이지 말라고 여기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게 되면 우리 발은 더 깊은 수렁에 들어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광야 전체를 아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광야까지 인도하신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고통과 상실과 혼돈의 광야에 들어서면 기도가 나오지 않는다고 하죠. 여러분 많은 경험하셨을 것입니다. 너무 힘들고 황당하고 말이 안 나오고 기도도 안 나옵니다. 어떻게 이럴 수가 있을까? 어떻게 이럴까? 때로는 하나님 어떻게 이러십니까? 또 때로는 저 친구가 왜 나한테 이러십니까? 이렇게 하게 합니까? 내가 얼마나 저 친구한테 잘했는데, 저하고 저 친구하고 너, 저하고 얼마나 지냈는데 어떻게 이럴 수가, 어떻게 이럴 수가. 우리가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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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께 물어봅니다. 그러다 보면 한참 하다 보면 회개하게 되죠. 그저 하나님 감사합니다. 잘못했습니다. 우리를 용서해 주세요. 내가 뭔가 부족하여 우리 하나님께서 저의 이런 훈련도 시키고 연단도 시켜주시는 거죠. 잘못했어요. 아빠 용서해 주세요 하면 그때부터 문제는 풀리기 시작하고 마음이 평안해지는 것을 우리는 느낄 수가 있습니다. 기도하지 않으면 죽는다. 우리는 죽습니다. 죽을 각오로 주님 손을 꼭 붙잡고 기도하면 어느 날인가 커다란 축복이 우리에게 넝쿨째 다가올 줄 믿습니다. 우리 새번역 성경 한번 읽어볼까요? 어, 본문 십일 절 십이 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를 그물에 걸리게 하시고 우리의 등에 무거운 짐을 지우시고 사람들을 시켜서 우리의 머리를 짓밟게 하시니 우리가 불 속에서 우리가 물속으로 뛰어들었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우리를 마침내 건지셔서 모든 것이 풍족한 곳으로 이끌어 주셨습니다. 아멘. 우리들은, 우리들은 살아가면서 많은 걸림돌을 만나게 됩니다. 때로는 우리 허리를 꼭 붙잡은 그런 뛰어오르지 못하고 그저 주저앉게 하는 그런 일들을 만나게 되지요. 무거운 짐을 지고 있어요. 그리고 살아갑니다. 그럴 때는 우리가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셔야 돼요. 어제 본 말씀처럼 목사님 말씀하신 이 땅에 풀어야 하늘이 풀리고 이 땅에 매이면 하늘에서도 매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땅에 풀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는 기도해야 되겠죠. 하나님께 무조건 회개해야 됩니다. 회개만이 그 문제를 푸는 길이라는 것을 우리는 명심 또 명심하여 우리는 그런 아름다운 신앙으로 나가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평탄한 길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가시밭길도 만납니다. 돌짝길도 만납니다. 그리고 때로는 좋은 길도 만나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때로는 수치도 당하게 합니다. 많은 사람 앞에서 아니 내가 그만큼 수치당할 일이야? 내가 그렇게 아버지 내가 그렇게 못났어? 우리 하나님 앞에 원망도 하고 통회도 하고 자복도 하고, 아버지 우리 자녀는 왜 다른 자녀들은 잘 되는데 왜 자녀는 이렇게 힘들게 할까? 아버지 내가 아버지 앞에 뭘 잘못했습니까? 가르쳐 주세요. 제발 빨리 좀 해결해 주세요 라고 때로는 기도할 때가 있습니다. 너나 나나 우리 모두는 똑같습니다. 우리 집은 완전한 거 없어요. 어느 집이든지 다 기도 제목이 있고요, 문제는 있는 것입니다. 때로는 이유 없이 우리 삶 속에서 미움도 들어옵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이 선택하셨지만 전쟁에서 적군에게 패배 당하게 하였고 땅에 엎드려지게 했습니다. 그들을 굴복도 시켰습니다.
그 위로 원수들이 짓밟고 지나가기도 했습니다. 혹독한 고통과 수치를 당했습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이 선택한 것도 불구하고 그들도 수치를 당했어요. 하물며 우리도 선택했죠. 그러나 때로는 수치도 당한다는 것이죠. 예수님 때문에, 예수님은 우리 때문에, 예수님은 우리 때문에 수치도 당하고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으셨습니다. 그 모습을 우리는 그 길을 함께 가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면 언젠가는 하나님의 영광이, 하나님이 큰 축복이 우리에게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 이사야 사십삼 장 이 절 한번 읽겠습니다. 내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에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라. 강을 건널 때에 물이 너를 침몰하지 못할 것이며 내가 불 가운데로 지날 때에 타지도 아니할 것이요 불꽃이 너를 사르지도 못하리니. 아멘. 하나님께서는 물과 강을 건널 때 절대 우리 침몰하지 않겠다고 약속하십니다. 때로는 불 가운데도 갈 때도 사르지 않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과거에 출애굽한 이스라엘 홍해를 통과할 때도 어려움과 불볕더위가 있었습니다. 일그린 광야도 갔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어려웠지만 잘 겪고 통과하였습니다. 그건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그 은혜는 불과 불기둥, 구름기둥으로 덮어주셨죠. 마침내 풍성한 곳으로 인도해 주셨다는 것이죠. 그곳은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 가나안 땅에 도착한 것입니다. 우리 오늘 본문 말씀에도 분명 하나님께서 풍성함을 너희에게 줄 것이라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리고 가나안 땅까지 내가 인도하시라고 우리를 낮추고 또 낮춰서 가나안까지 인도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날 성도들의 시련은 곧 더 큰 축복이요, 더 풍성함을 안겨주시기 위함이라는 하나님의 큰 뜻이 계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연단과 시련을 정말 즐겁지 않습니다. 우리 모두 즐겨온 사람 있으면 우리 손 들어 보십시오. 저도 싫습니다. 저도 지금도 제가 주의 길을, 이 길을 가든, 갈 때도 하나님 왜, 나는 왜, 왜 이래요? 왜 이래요? 저 하나님께 수도 없이 울면서 또 하나님을 만나고자 그 소원을 가지고 질문을 합니다. 저도 며칠 전만 해도 했어요. 여러분께 고백할게요. 우리는 연단 모두가 싫어합니다. 아프기 때문이죠. 그런데 그 하나님은 그 연단을 통해서 우리를 순금같이 쓰기 위함이라는 것을 항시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여러분에게도 그런 평강의 열매가 맺어질 걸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연약한 무릎이 기뻐하며 가볍게 뛰게 될 줄 믿습니다.
피곤했던 손도 하늘을 향해서 손을 벌리고 기도하는 여러분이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는 하나님 주신 숫양의 향기로 살찐 소로 우리를 번제를 드리며 우리 주님을 찬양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감사의 예물이 하나님은 기뻐하는 예물이 될 줄 믿습니다. 우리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들은 어떠한 시련과 시험이 와도 감사와 기쁨으로 즐거이 이겨야 합니다. 이길 수 있는 길은 오직 기도뿐입니다. 첫째도 기도요, 둘째도 기도요, 셋째도 기도입니다. 기도로 독수리같이 날개치듯이 담대하게 창공을 나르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으로 부탁드립니다. 우리는 주저주저 하지 마시고 그런 사람이 아니라 강하고 담대함으로, 담대한 사람으로 멋지게 창공을 나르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